요코소, 아직도 내가 용과맨으로 보이니? 호박이 왜 안 나와? 호박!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용과맨이에요. 자, 여러분들 애니메 어드벤쳐 할로윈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맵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약간 할로윈 분위기에 맞게 꾸며져 있긴 한데 뭐 비슷해요, 평소랑. <laughs> 조명이 조금 더 어두워진 거라 할로윈 느낌이 나긴 하는데 뭐 되게 정성 들여진 그런 로비는 아니다. 할로윈 이벤트 던전이 나왔는데 여기 보면 마녀 나미한테 말을 걸어서 미션을 열면 지난번과 똑같이 요 미션들을 깨서 할로윈 캔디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할로윈 캔디로 여러 가지를 살 수가 있어요. 스킨도 있지만 여러분들 유닛이 있습니다. 3개나 있어요. 한정판 신화 유닛이 3개에 담겨 있고 확률은 0.25%고 천장은 400개랍니다. 요 3명이 유추하기 쉽게 돼 있거든요. 좀비돌, 요거는 페로나입니다. 원피스에 나오는 페로나. 그리고 요거는 샤크 기타인데 누가 봐도 요거는 브룩이죠. 요거 섀도우는 모리아, 깨꼬 모리아. 이렇게 해서 총 3명의 신화 유닛이 나왔고 스킨들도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코드 할로윈 하면은 아마 캔디를 줄 거예요. 캔디 많이 주네? 자, 여러분들 이쪽으로 오면 로또가 있어요. 150 캔디에 로또를 살 수가 있는데 로또를 사게 되면 여기 번호가 뜹니다. 그러면 다음날 여기 승리 횟수라는 곳에 번호가 떠요. 제 생각에는 숫자랑 이 위치랑 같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다음날 이 숫자가 나오면 매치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전부 다 맞았다 그러면은 100만 개, 4개 맞으면 4만 개, 3개 맞으면 2000개, 2개 맞으면 500개, 1개 맞으면 200개, 하나도 안 맞으면 50개, 이렇게 해가지고 매일매일 로또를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제보를 받았고 저도 경험을 한 건데 일반 모드에서도 시크릿 보스로 캔디 골렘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걸로 캔디를 얻으실 수 있고 메인으로 이제 캔디를 파밍하는 거는 여기에요. 그거는 제가 직접 스릴러 파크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시무시한 스릴러 파크로 왔습니다. 일단 맵을 한번 둘러보죠. 와우, 야, 진짜 맵 너무 잘 만들어. 와, 저기 성으로 와서 쭉쭉 걸으면은 여기 성당 아니야? 그 상디가 싸운데? 거기 같은데? 저 스릴러 파크에서 악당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막아보죠. 아, 그리고 요 던전은 여러분들 그 무모처럼 돼 있는데 캔디를 줍니다. 캔디를 파밍하는 무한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누구야 얘네들? 그냥 좀비네요. 붕대 감은 좀비, 뭐 좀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지금 드는 생각인데, 그러니까 어쨌든 초보자분들도 안정적으로 계속 캔디를 어쨌든 모을 수 있잖아요. 어쨌든 전에 이벤트들은 못 모았잖아, 매직타운에서. 초반에 캔디를 모아서 운 좋게 신화 유닛이 뜬다면 그분들은 게임을 좀 편하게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누구야? 료마? 아, 료마가 나오네. 아, 그는 갔다고 한다. 료마도 뽑기로 나올만 했는데. 아, 근데 뽑기로 나오기엔 좀 그렇긴 하다. 지금 원피스 안 나온 캐릭터가 얼마나 많은데. 아, 뭐가 나올까 했는데 역시 인기가 많은 원피스가 나왔네요. 원피스 스릴러 파크. 딱 할로윈 분위기에 맞긴 하죠.
아, 근데 맵이 너무 어두워. 이거 내 얼굴 다 가려져. 모리아 5번 잡는 퀘스트가 신화 유닛 3개 중 하나가 아니라 남의 루피를 준다는 뜻이네. 잠깐만, 모루 누구야? 누가 모루야? 게코 모리아네. 모루가. 야, 게코 모리아입니다, 여러분들. 50웨이브에 게코 모리아가 나왔네요. 50웨이브만 보스가 확정이고 나머지는 확률이라고 합니다. 얘 무슨 공격해? <laughs> 얼굴 긴 거 봐. 아, 주위의 애들한테 지금 쉴드를 주는구나. 얘 뚫린다. 료이키 텐카이 무량공처. 오, 갑자기 빡세지네. 모리아 잡으면 캡슐 준다고요? 오케이. 쉴드 둘은 좀비 나이트를 소환하는 거였네. 와, 뭐야. 소환 왜 이렇게 많이 해. 사거리 괜찮나? 50웨이브가 끝이네. 캡슐 받았습니다. 모리아 잡아서. 지금 세팅을 대충 해오긴 했는데 빡세네, 빡세. 50웨이브 넘어가니까. 52웨이브인데 여러분들 캔디는 459개고 보스가 확률로 나오는 거여가지고 어떤 분들은 뭐 800개씩도 나온다고 합니다. 50웨이브부터 상당히 어려워지고 요 에어들 있죠. 지금 메르엠으로 커버가 안 됩니다. 50웨이브 이상으로 갈 거면. 그래서 에어 유닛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고 하이브리드 게토나 뭐 이런 거 가져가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는 뭐 짧게 짧게 치는 것보다 그냥 오래 켜놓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겠네요. 아, 여러분들 캔디마다 확률이 있네요. 캔디 드랍 확률 스릴러 파크 맵. 캔디 골렘이랑 모리아는 50개에서 150개를 주고 페로나는 20에서 30, 그 료마는 7에서 13개, 좀비나이트도 주네. 그리고 휴지 좀비도 확률적으로 주고. 그러니까 잡몹들은 이제 확률적으로 주는 거고 이제 보스들은 확정이네요. 아, 선두를 주네 진짜로. 이거를 그걸로 생각하면 될까요? 할로윈 선두 젤리. 선두 젤리 해가지고 드래곤볼 세계에서 나온 그 불량식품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애니메 어드벤처의 빛이라고 할 수 있는 춘이, 이 사람이 테스터 서브에서 evolve된 페로나, 모리아, 부룩을 지금 다 올린 것 같아요. 영성을. 하라라라라라 <laughs> 하라라. 아, 죄송합니다. 공격 모션 지금 보고 있는데 귀엽네요. 일단 범위, 이 원형 범위는 좋아요. 딱 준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벨을 지금 보면 100레벨 기준이고요. 스탯이 올라가고 있는데, 자, 여기까지 27,369에 6.2초 29.8입니다. 범위 같은 경우에는 30이면, 제가 항상 말하지만 30이면 감사한 범위인 것 같고요. 공격력도 괜찮은데 제가 잠시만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엘자가 훨씬 세긴 합니다. 44,000에 범위 40, 공속 7초예요. 여기에 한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페로나는요 슬로우가 생겨요. 그래서 서포트 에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덕 유닛이고요. 최대 와 5명까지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DPS가 조금, 아니 그래서 공격력이 조금 낮았군요. 그리고 슬로우하고 3초 동안. 자, 춘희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요 모리아를 한번 보겠습니다. 귀엽네. <laughs> 뭐야 얘 범위. 자, 두 번째 공격은 조그만한 원형.
그림자 열매를 쓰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공격 범위는 열었습니다. 다다니트로는 안 보이긴 하네요. 아, 이게 다다니트네. 아, 여러분 폼이 4번까지 있네요. 네 번째 폼에서 다다니트로 바뀌면서, 자, 역시나 이펙트는 정말 훌륭합니다. 자, 그러면 스탯을 볼게요. 자, 올라가고 있는데 과연 몇 가지 오를지? 어? 아, 37,692에 6.1초, 범위는 27인데 그냥 준수하게 나왔네요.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냥 나쁘지 않게 나왔네요. 4명까지 설치가 되고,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자, 그리고 부룩을 보겠습니다. 부룩 처음에는 부채꼴이네요. 오, 멋있어. 자, 두 번째는 원형입니다. 야, 세 번째는 전체 범위로 바뀌네요. 광역 범위로. 야, 자, 공격력이 올라가는데요, 여러분들. 자, 많이 올라가요. 여기까지입니다. 89,619고 12.5초인데 여러분들 이 범위가 14예요. 이거 어떡하지? 이거 그냥 보스킬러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보스킬러. 그러니까 쓸 데가 없는 거는 아니고 지금 요거를 돌고 있는데 요 앞에다가 두고 초반에 그냥 극딜 해라. 그냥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3명까지 당연히 설치가 되겠죠? 잠깐만. 어? 얘 패시브가 있는데? 동료의 사거리 10%, 데미지 15%? 10초 동안? 잠깐만. 얘 뭐야? <laughs> 아니, 얘 패시브 있는데? 아니, 이거면 사쿠라네. 사쿠라인데 엄청 강한 사쿠라네. 야, 이거 써야 된다, 이거는. 이거 괜찮네. 나쁘지 않네. 이거 저는 재밌게 쓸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 웨이트 트레이닝한 사쿠라. 그러기에는 이 사람은 뼈다귀입니다만. 자, 메타 서포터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쿠라 상위호환으로 보시면 되고요. 모리아는 일반적으로 나왔고, 부룩이랑 하라하라하라 페로나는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열심히 캔디 모아야겠네요.
I'm a dog walker in New York City. I take 'em on a stroll along the only green I see.